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은 지금부터 5월까지 데일리로 쭉 활용하기 좋은 맨투맨 후드 니트 반팔티 하울을 준비해봤는데요. 총 10가지 아이템을 준비했는데 다양한 색감과 디자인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브랜드는 라이프 아카이브인데요. 라이프 아카이브는 1936년 창간됐던 라이프 매거진을 근간으로 만들어진 브랜드로 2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등 굵직한 전쟁사뿐만 아니라 달 착륙, 해병의 키스 사진 등 대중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역사적인 사진들을 남긴 잡지사 라이프 매거진의 역사를 이어받아 탄생했습니다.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라는 명작 영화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세상의 역사가 담긴 1000만 장의 오리지널 필름을 원판으로 가지고 있는 만큼 시그니처 로고와 유명 사진을 활용한 디자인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시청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랜만에 구독자 이벤트로 총 5분을 선정해서 오늘 리뷰하는 제품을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소개한 아이템 위주로 30% 할인까지 받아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라이프 프론트 박스 로고 맨투맨 오트밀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하게 기본으로 활용하기 좋은 로고 맨투맨인데요. 빨간 배색의 화이트 폰트로 라이프라고 적힌 깔끔한 디자인이죠. 빽빽하게 자수로 퀄리티 있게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이야 레드 화이트 하면 슈프림이 먼저 생각날 수가 있지만 1936년 탄생한 로고라고 생각이 들지 않은 만큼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있는 로고고요. 깔끔하게 로고 정도 들어간 맨투맨은 유행도 안 타는 편이기 때문에 한 벌 있으면 손이 정말 많이 가죠. 제가 소개하는 컬러는 오트밀 컬러인데요. 코튼 100%로 제작된 원단인데 빳빳한 느낌이 있어서 이 어깨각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SS 시즌용 제품이기 때문에 안쪽에 기모는 없고요. 프렌치 테리라고 땀 흡수를 잘 할 수 있는 원단이 안감으로 들어가 있죠. 개인적으로 맨투맨은 착용감도 중요시하는데 바이오 워싱 처리를 제대로 해서 그런지 표면이 깔끔해서 가격값은 하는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수축을 방지해주는 가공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해줬고요. 과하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오버핏으로 잘 맞았는데 이 제품 개인적으로는 기장감이 짧아서 좋더라고요. 참고로 소매랑 밑단 시보리는 굉장히 쫀쫀하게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으니까 체크해주시면 좋겠죠? 깔끔한 캐주얼 룩 스타일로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맨투맨에 레이어드 티셔츠를 매치하는 걸 좋아하지만 오트밀 컬러는 굳이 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시보리가 짱짱해서 말려 올라가 기장이 크롭하게 연출이 되어서 핏이 너무 예쁘죠? 로고가 빨간색이라서 색 대비가 덜하면서 어두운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 신발은 깔끔하게 화이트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주면 깔끔 맨투맨 룩 어렵지 않죠? 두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라이프 프론트 박스 로고 후디 블랙입니다. 이번엔 후드 버전인데요. 블랙과 대비가 잘 되는 레드 화이트 컬러 로고가 들어가 있어 조금 더 눈에 띄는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겠는데요. 무지 후드는 조금 심심하고 깔끔한 로고 정도 포인트 디자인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디자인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느낌의 탄탄한 원단을 사용했고요. 오늘 소개하는 맨투맨과 후드는 전부 기모가 없이 나왔습니다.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 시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후드도 적당한 크기로 나와서 얼굴이 커 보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블랙 컬러의 후드는 휘뚜루마뚜루 어느 코디에나 어울리는 아이템이지만 색 대비를 주면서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반바지를 매치해봤습니다. 상의 기장이 짧은 만큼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는 코디고요. 빨간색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머지는 굳이 포인트를 주지 않고 무채색 위주로만 코디를 하셔도 문제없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라이프 1936 맨투맨 버전2 민트 컬러인데요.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색감이 깡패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민트색이 사실 부담스러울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지만 봄이니까 좀 산뜻하게 입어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설레는 계절이니까요. 민트 컬러에 푸른색 레터링으로 포인트를 준 타이포그래피 디자인이 들어갔는데요. preppy한 무드로 아치 형태로 디자인해서 넣었죠. 1936년 뉴욕에서 창간된 헤리티지를 담은 디자인입니다. 마찬가지로 S 사이즈를 착용을 해줬고요. 여유 있는 오버핏으로 연출이 되는 실루엣이죠. 민트 컬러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블랙, 네이비, 진청, 연청 이 네 가지 컬러랑만 조합하시면 실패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네이비 컬러의 반바지랑 매치를 해서 캐주얼한 무드를 완성했는데요. 레터링에 화이트 컬러도 들어간 만큼 레이어드 티셔츠와 흰 양말을 활용해 주신다면 튀는 민트색을 안정감 있게 소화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아카이브 자수 후디 grayish blue 컬러입니다. 그래요, 민트색까지는 부담스러울 수가 있겠지만 grayish blue 컬러 정도는 봄에 산뜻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겠잖아요. 꽃도 피고 날씨도 따뜻해지는 만큼 산뜻하게 외출하면 기분도 좋아지니까요. 이번엔 라이프 아카이브의 small 로고와 슬로건이 자수로 적혀 있어요. To see life, to see the world, to see the strange things. 라이프 매거진 소속의 전설적인 photographer들이 무수히 많은 역사적인 사진들을 남겨온 만큼 photographer들을 위한 슬로건이 아닐까 싶네요. 이번에도 S 사이즈를 착용을 해줬고요. 사이즈감은 계속 동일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rayish blue 컬러와 파스텔 톤으로 매치하기 쉬운 컬러는 크림진인데요. 크림진의 독일군 깔끔한 느낌으로 캐주얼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만약 은은한 tone on tone을 원하신다면 중청이나 연청 데님을 매치해도 좋겠고요. 무난하게는 블랙 컬러랑 조합하셔도 상관없겠고 그레이도 크림만큼이나 비슷한 톤이라서 매치하기 수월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아이템은 rustic 맨투맨 블랙 차콜 컬러입니다. 매년 김난도 저서의 트렌드 리포트를 읽고 있는데 올해 트렌드 키워드 중에 rustic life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한적한 시골 life 속 힐링이 MZ세대에게 힙한 느낌으로 다가온다는 트렌드인데 저도 가끔씩 글램핑을 나가서 불멍을 즐기는데 그게 그렇게 힐링이 되더라고요. Rustic 뜻은 전원적인 시골의 강아지들이 프린팅 되어 있는데요. 프린팅 티셔츠는 특히 street look을 좋아하신다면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죠. 은은한 charcoal 컬러의 원단감이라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 street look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엔 street look을 보여드려 볼게요. 오버핏 맨투맨의 비니 그리고 조거 팬츠를 매치해서 과하지 않은 느낌의 street look으로 입어봤는데요. 여기다가 신발은 취향 따라 신발장 따라 가지고 계신 한정판 스니커즈를 매치해주시면 완성하실 수가 있겠죠?
이 제품 꽤나 이쁩니다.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 네이비 베이지 컬러, 배색이 너무 시원하게 잘 뽑힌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댄디하게도 활용하기 좋은 two button 헨리넥 니트 디자인이고 네이비 베이지 세련된 보색 대비가 들어가 있는데요. 면 아크릴 혼방 원단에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SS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깔끔하게 제 기준으로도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런 배색 니트 같은 경우 패턴 속 배색을 활용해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네이비 컬러와 tone in tone인 연청 데님을 매치해줬습니다. SS 시즌인 만큼 크롭 기장을 매치해서 신발까지 드러내주니까 시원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겠죠? 같은 맥락으로 크림진을 활용하셔도 잘 어울릴 아이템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반팔 티셔츠입니다. 와일드 플라워 티셔츠 블루 그린 컬러를 소개해볼게요. 색감이 굉장히 비비드하고 고급스럽게 잘 뽑힌 아이템이죠. 이번에도 bio washing 처리를 잘 해줘서 표면이 매끄럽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특히 비비드한 컬러감이 트렌드예요. 가격대가 크게 비싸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트렌디한 색감으로 잘 뽑아냈더라고요. 앞가슴에 화이트 컬러로 프린팅된 이름은 영국의 저명한 식물학자라고 하는데요. 뒷판에는 들꽃이 프린팅되어 있는데 그녀의 저서 속 그림을 디자인으로 넣어줬습니다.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을 해줬는데요. 제 기준으로는 세미 오버핏 정도가 나오는 핏감입니다. 좀 더 루즈한 핏감을 원하신다면 size up을 하시면 되겠어요. 비비드한 컬러와 잘 어울리는 베이지 컬러로 베이지가 있죠. 이 제품은 뒷면의 프린팅이 꽤 넓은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빼서 착용하셔야 되는 디자인인데요. 저는 앞은 넣고 뒤는 빼는 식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앞쪽은 깔끔하기 때문에 비율도 챙길 수 있겠고 뒤에 프린팅 디자인까지 가리지 않고 보여줄 수 있겠죠. 이번에 소개한 아이템은 포토 레이아웃 티셔츠 블랙입니다. 이번 제품은 라이프 아카이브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가장 잘 드러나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앞부분에는 깔끔하게 브랜드 로고가 프린트되어 있고 후면에는 구분할 레이아웃으로 photograph 레이아웃이 들어가 있죠. 무지 티셔츠는 조금 심심하고 그렇다고 앞에 왕창 큰 프린팅이 있으면 조금 유치한 것 같고 백 프린팅 정도 포인트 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고요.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마찬가지로 세미 오버핏 정도가 나왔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편한 무드의 캐주얼 룩 코디를 보여드리는데요. 장난꾸러기 느낌을 더해보고자 볼 캡에 뿔테를 추가해봤고요. 뒤에 백 프린팅 말고는 깔끔한 느낌이기에 checkerboard를 더해서 코디의 밋밋함을 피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하와이 티셔츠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번엔 앞부분에 프린팅 디자인이 들어간 아이템인데요. 하와이에서 알로하라는 인사를 받는 듯한 인상을 주죠. 이 제품도 여러 컬러가 있지만 화이트 컬러가 가장 프린팅이랑 느낌이 잘 맞아서 선정을 해봤고요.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이번에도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앞판에 프린팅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편하게 빼서 입기 좋은 아이템이고요. 흰 티인 만큼 매치하기 편한 연청 커팅 데님에 checkerboard mule을 매치해서 여름 캐주얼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지금 같은 룩에는 모자를 활용해서 포인트 줘도 괜찮겠죠?
이번엔 몽블랑 티셔츠 블랙 차콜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티셔츠의 앞판에는 노스텔지아 타이포그래피와 미니 로고가 들어간 깔끔한 디자인이고요. 뒷판에는 몽블랑산을 바라보는 어떤 신사의 모습을 담은 그림이 빈티지한 느낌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제가 선택한 블랙 차콜 컬러와도 매치가 잘 되지 않나요? 이번에도 S 사이즈를 착용했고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프린팅의 위치가 위에 있는 편이라서 지금처럼 너딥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는데요. 앞모습은 깔끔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겠고 뒤에도 등판에 힘이 들어간 코디죠. 레드가 군데군데 들어가 있어서 지금처럼 레드 컬러의 스니커즈랑 매치하면 은은한 깔맞춤 가능하겠어요. 오늘 컨텐츠에서는 라이프 아카이브의 SS 시즌 옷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역사적인 상징성을 가진 라이프 매거진의 헤리티지를 이어받은 만큼 헤리티지가 담긴 예쁜 옷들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 댓글 이벤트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